안녕하세요, Lee Dongkoo입니다. <clears throat> 오랜만에 영상 올리는데 오늘은 접시 만들까 해요. 접시. 이게 석고틀을 이용해서 만드는 접시. 요만한 접시예요. 예전에 저걸로 나뭇잎 접시를 만들었는데 그런 접시는 약간 뭐랄까 끝이 너무 뾰족한 것 같아서 약간 그냥 긴 타원형 접시를 만드는 걸로 할까 해요. 이제 끝에가 너무 뾰족해서 개인적으로 먼저 석고를 해서 이거는 이제 대량으로 만들 거니까 <clears throat> 얘네들은 대충 형태를 이렇게 잡아놓고 요거에 맞춰서 얘를 잘라야 돼요. 생각보다 길죠. 이렇게 늘릴 때는 이렇게 어슷하게 쳐주면 쭉쭉 늘어나요. 대충 <coughs> 대충 형태를 만들어서 얘를 잘라줘요. 그래서 얘는 잼대인데 제 영상 보시면 아시겠죠? 그래서 얘를 요 칸으로, 아이고, 줄이 너무 오래 써서 줄이 끊어졌네요 이제.
이렇게 한 줄, 두 줄, 세 줄. 얘네들은 흙을 약간 굳혀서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떼어낼 때 처지지가 않아요. 얘네들은 약간 저도 지금 약간 굳혀놓고 이제 쓰는 건데, 굳혀놓고 요 위에 흙들은 굽을 만들 때 쓰고, 얘로 이렇게 놓고 얘는 조금 더 얇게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쳐서 얘네들을 얇게 만들기도 하고, 얇게 만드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일단은 여기다가 이렇게 말려요. 이렇게 해도 약간 늘어나요. 하시면서 얘를 잡고 들어서 살짝 이렇게 당기면서 놓으면 얘도 또 늘어나요. 그렇게 해서 늘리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뭐든지 흙은 살살 다뤄야 돼요. 애인 다루듯이, 남편이나 자기 와이프 다루듯이 하면 안 되고, 애인 처음 이렇게 막 연애할 때 그때 애인 다루듯이, 아니면 손자 손녀가 있으면 손자 손녀 다루듯이 그렇게 하셔야 얘네들이 흙을 자기 마음대로 만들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항상 흙은 <clears throat> 이렇게 촘촘히 촘촘히 치셔야 돼요. 그래야 흙이 골고루 늘어나요.
흙을 잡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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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늘어나요. 꽤 긴 접시가 되겠는데요. <clears throat> 겨울이라서 <clears throat> 작업장이 되게 추워요. 그래서 장갑 끼고 일을 하는데, 도자기는 겨울에 물론 난방을 잘 하면 상관이 없겠지만, 이 <clears throat> 도자기 작업장들은 이 뭐라 그래야 되나? 면적이 넓기 때문에 난방하기가 수월치 않아요. 돈을 많이 써야 돼요. 이렇게 만들어 놓고 얘를 약간 말려요. 지금 너무 흐물흐물한 상태라서, 그 다음에 요 위에다가 요걸로 요만하게 잘라서 요 흙을 요 위에다 이렇게 올릴 거예요. 그래서 요거에 조금 마른 시간이 있어야 되니까 조금 말린 다음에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clears throat> 여기다가 석고를 요 물레 위에다가 약간 얘가 이제 마른 상태에서 이걸 해야 돼요. 네 군데다가 이렇게 붙여놓고, 네 군데다 붙이는 게 얘네들이 움직이지 않아서 좋아요. 이렇게 올려놓고, 아니면 조그만 물레가 있으시면 저처럼 이런 건 없겠죠? 이런 거가 있으면 하기가 좀 편해요. 이게 좀 그러려나? 이렇게 하면 얘네들 이쪽을 다 다듬기가 좀 편합니다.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에 요거를 약간 마른 상태에서 이거를 갖고 와서 요 본을 대고 잘라요. 자르는 거는 칼로 하나 두 개 만드시는 분들은 뭐 꼭 이렇게 안 하셔도 되죠. 근데 저는 이제 똑같은 거를 여러 개 만들어서 이거를 상품으로 팔아야 되니까 이렇게 본을 만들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얘를 띄고 얘를 들어서 요 위에다가 올려놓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이걸 올려놓을 때 중앙에다가 잘 올려놔야 돼요. 그래서 이런 쪽에 뭐 약간 <clears throat> 벌어지고 이러면 이 카드로 문질러 주시면 돼요. 이렇게 올려놓고 카드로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 이 표면이 맨질맨질해져서 또 이렇게 깔끔한 것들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하니까 이렇게 카드로 이 면을 이렇게 문질러 주셔서 이 면을 깨끗하게 만들어 주는 것도 괜찮죠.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다 다리를 붙일 건데, 저는 이제 얘네들은 보통 다리는 이렇게 굽을 만드는 것도 있는데, 저는 이런 접시 만들 때는 그런 굽보다는 이렇게 6개 만드는 거를 붙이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제가 특별히 특수하게 만든 물을 갖고 붙일 자리에다가 여기다 이렇게 6개 정도 자리를 먼저 표시를 해요. 물로 특별하게 만든 물이에요. 접착력을 더 높이기 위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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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군데, 6군데를 이렇게 만들어줘요. 이거를 잘 하셔야 돼요. 처음에 이 긁는 거를 물이 약간 흥건하게 나오게, 그 다음에 이제 아까 했던 요거를 갖고 비슷한 높이를 맞추려면 얘네들을 이렇게 일정하게 굵기를 만들어서 일정하게 자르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요. 하나, 둘, 셋, 넷, 넷, 다섯, 여섯 개. 이렇게 잘라보면 그래도 조금은 일정해져요. 여기다 이렇게 다리를 붙이시는 거예요. 또 여기다가 이렇게. 근데 이거 다리를 붙일 때 주의할 점은 요 위에가 뾰족한 게 좋아요. 이렇게 꾹꾹 눌러서 밑에 부분은 넓고 위에 부분은 좁게 이렇게 하시는 게 좋아요. 먼저 일단 대충 붙여놓고 <clears throat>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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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으로 이렇게 핸드메이드. 밑으로 손을 이렇게 밀어붙여서 밑에 흙에다가 이렇게 잘 붙이시는 거예요. 세 군데 정도 하면 뭐 이 정도면 잘 붙어 있어요. 잘 붙어 있고 이게 이제 라운드도 굴곡도 잘 안 지고, 이 끝에가 이렇게 뾰족한 게, 여기가 끝에가 뾰족한 게 뒤집어 놨을 때도 보기가 좋아요. 이렇게 어떤 분들은 손자국이 이렇게 나는 걸 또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얘네들이 이제 다 됐잖아요. 또 이제 깔끔하게 하실 분들은 이 부분을 잘 이렇게 해서 지워버리시면 되고, 저는 뭐 손자국이 남는 걸 저는 좋아해서 이런 걸 그냥 대충 그냥 놔두는 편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자기 사인. 저는 이제 주로 도장을 찍으니까 제 도장을 찍겠습니다. 도장이 어디 있지? 으쌰. 요새 겨울이라서 작업을 좀 안 했더니 뭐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뭔가?
아닌데? 도장은 안 찍겠습니다. <laughs> 얘를 이제 뒤집을 때 요 사이에다가 휘지를 약간 놔주는 게 좋아요. 이런 판도 있어야겠죠? 그래서 여기 사이에다가 이렇게, 에이, 이건 안 되겠다. 이거 말고 이렇게 이런 휘지로 얘네들이 처질 수 있으니까 요 가운데다가 이렇게 놔서 얘네들을 뒤집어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처지는 게 조금 방지가 돼요. 이렇게. 그리고 요거를 이제 얘가 여기가 좀 낮은데 요쪽이 약간 낮아요 항상. 그래서 여기는 지금 많이 이렇게 쑥 들어갔고, 그래서 얘네들을 다시 이렇게 꾹꾹꾹꾹 눌러서 좀 더 높여내세요. 그 다음에 얘를 수평을 먼저 잡으세요. 가운데를 쳐야 돼요, 수평을 잡을 때는. 그 다음에 요거를 놓고, 요것도 놓고, 이것도 놓고, 이거는 이제 가운데 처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얘를 이렇게 석고하고 얘하고 이거 마나오판하고 이렇게 꼭 맞잡으세요. 맞잡아서 싹 뒤집어 주세요. 그 다음에 얘를 살짝 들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접시가 돼요. 그래서 이렇게 됐으면 이제 얘네들을 끝에를 이 부분을 다듬어 주세요. 아이고. 다듬을 땐 전 주로 요 활칼을 써요. 활칼을 요 끝에다 대고서 살살살살살살살 이렇게. 그래서 요 각진 부분들을 없애주는 거죠. 이렇게. 요 각진 부분을 없애주기만 해도 좀 그릇이 달라져요. 이렇게.
약간 나뭇잎 접시라고 해야 되나? 그런, 여기도 이런 휘지로 이쪽 요 부분도 이렇게 약간 고여주셔도 좋아요. 화장토를 바를 때 이제 처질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다 고여주시면 돼요. 이 밑에 보시면 약간 이런 식으로 휘지가 다 고여 있죠. 이렇게. 그 다음에는 이렇게 다 됐으면 여기다가 이제 화장토를 칠하세요. 저는 화장토를 칠하겠습니다. 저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볏짚으로 이렇게. 저는 주로 그냥 깨끗하게 다 칠하는 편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이게 붓을, 얘를 칠할 때, 화장토를 칠할 때는 붓을 약간 들어서 이렇게 칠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화장토에 결도 생기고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하시면 돼요. 오늘 이렇게 접시 만드는 거, 오늘은 나뭇잎 접시 만드는 거 보여드렸습니다. 석고를 이용해서 만드는 거예요. 요새 제가 유튜브 영상을 잘 안 올렸는데 이제 다시 하나씩 하나씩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좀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